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풍족하도록 봄의 따뜻한 계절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화창하고 따뜻한 주일에도 주님의 자녀들을 주의 성전으로 불러주시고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자녀들에게 말씀으로 함께하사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 한 분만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회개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는 척 하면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돈과 명예, 학벌, 환경, 자녀를 자랑하며 높였습니다. 저희들 교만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세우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게 도우시고 어떠한 어려움에도 국민들이 속거나 흔들리지 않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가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눈에 보이며 들려지는 소리에 반응을 하기보다는 영적으로 분별하며 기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몸된 교회를 주님의 핏값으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중심이 되어 예배하며 기도하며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가 함께 말씀을 통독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말씀을 실천하는 교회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동서남북 사방에서 구원받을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기쁨도 주시옵소서. 아픈 환우들이 있습니다. 질병으로 인하여 지쳐 쓰러져 있는 환우들의 손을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회복과 치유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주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도우심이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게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말씀이 깨달아지는 귀한 은혜를 주시고 한 주간도 말씀으로 승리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